남자가 있는 것 같아. 자기 지금 최대리네.
새벽에 황제 현장 가요.
회사 규모가 좀 작던데 괜찮겠어? 이 자료 내가 다 훑어볼게. 아, 왜냐면 나는 내 실력을 알잖아. 그러니까 그거 봤을 때 약간 와. 아, 저 서핑을 진짜 열심히 준비했고요. 약간 서핑 씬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기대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어?
아, 인호 씨랑 결혼하려고 했던 거야? 그랬는데. 뭔 얘기야? 무슨 말 하고 싶어? 인호 씨랑 결혼하려고 했던 거야?
야, 이인호 씨에 대해서
어, 그거 물어보려고 새벽 4시에 일어나 나를 불렀어?
넌 꼭 판교 현장 간다고 하고 린이 만나러 가더라?
자재 들어오는데 받을 사람 없어가지고 진짜로 새벽 4시에 갔어. 아, 린이 만나러 간 건 맞는데 오늘 할 일 다 끝내고 간 거라니까?
야, 근데 주말에 어떻게 된 거야? 어? 야, 인마 너 린이랑 둘이서 클라이언트 하나 날려먹고, 아니 그랬으면 나한테 무슨 그 뭐 해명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진짜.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그 클라이언트가 뭐 씨하고 뭐 결혼을 하려고 했었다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대충 어떤 마음이었는지 짐작가지 않아?
남자 대표는 바람을 펴고 취업은 취소되고 그것도 우발 때문에 쪽지고. 그러고 나서 이은호 성격 엄청 변했어. 바보같이 착했는데.
바보같이 착하고 완전했거든.
야, 그러면 은호한테도 이거 비딩 제안 요청서 보낸다. 겨울에도 평양냉면 먹잖아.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야. 아, 올 거야 말 거야. 야!
어.
오빠 빨리 와. 우리 막 시작했어.
내 친구들 처음이지? 인사해!
처음 뵙겠습니다. 박재원이에요. 궁금했어요. 어떤 사람인지.
아, 형, 악수를 뭐 이렇게 오래 해. 빨리 갖고 온 거나 내놔.
뭐야?
됐어?
말했어. 그 여자 모든 게 다 가짜라서.
다들 신경 끄시지. 남자친구 생긴다고 해서 너네한테 절대로 말 안 해. 나는 누구처럼 온 동네방네에 사생활 알리고 그러지 않아. 너 화장실.
야, 친구인데 그런 것도 얘기를 안 해주냐? 어? 지나가는 강아지한테 물어봐도 대답해주겠다. 맞다. 은호 기획서랑 비딩 제안 요청서 갖고 왔다. 까먹기 전에 줘야겠다. 이거 내가 줄게.
나 지금 화장실 가야 돼.
뭔데? 왜 거의 다 먹었어. 어떻게 됐어?
일단 자료는 다 넘겨줬고 우리 회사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네가 잘 설명해줘. 간다. 갈게.
뭐지?
다음에 또 만나요.
만약에 오빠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를 훔쳤다, 그러니까 훔친 것보다 그 상황이 됐는데 나중에 만나서 다시 가져가라 줬어요.
어.
근데 극 중에선 집어 던지잖아요. 이걸 어떻게 가져가냐.
어.
근데 오빠 실제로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바로 쏴야지. <laughs> 고맙다, 내 카메라. 바로 진짜.
아,
근데 보통 현실은 그렇지 않나? 거의. 현실이었으면 바로 그냥 아, 다행이다, 와.
아니, 그럼 줬잖아요. 어떡해.
이게 얼마짜린데.
아, 찾았다 이거 <laughs> 이러면서 처음엔
와, 찾았다 진짜 막 이러면서.
카메라 좀 돌려주시면 안 돼요?
포기하고 있다가
<laughs> 그래서 카메라 좀.
여자가 안 준다고 해도 저기 카메라만 주면 안 되겠냐? 그게 내 건데.
얼마짜리인지 아니?
아,